chatgpt4 터보 버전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통합된 이런 것들이 보이죠. 앞서 말했듯이 코드 인터프리터나 데이터 분석, DALL-E 이게 다 여기 GPT-4에 여기 통합으로 되었고, 이제 GPT 3.5 모델이 여기 있고, plugins는 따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제가 GPTs를 만든 것들이 이제 여기 있고, 여기 Explorer를 눌러보면 이렇게 My GPTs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는 최근 사용했던 거, 이거는 OpenAI가 만든 GPT들이 여기 나와 있고, 이달 말에 앱스토어가 열리게 되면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만들었던 이런 것들이 올라오고, 아마 구매가 있지 않을까요? 좀 지켜봐야겠지만은 어떤 식으로 구매가 될지, 뭐 구독 모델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앱스토어가 열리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Create GPT를 누르면 내가 이제 만들 수 있는 GPT builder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Create가 있고 Configure. 며칠 동안 만져본 결과 한국어를 인식을 잘 못해요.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었지만은 이게 일단 뭐 토마스 동현, 자, 일단 뭐 이렇게 하고 눌러보면 그 영어로 이렇게 답을 해줘요. 우리는 영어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한글로 해줘 라고 해도 또 해주네요. 아, 그럼 이대로 진행을 해볼까요? 좋았어. 진행시켜. 그러면 Updating GPT가 뭐 이렇게 하면서 profile picture를 만든다고 합니다. 네, 여기 들어가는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자, 뭐 개똥 같은 게 튀어나왔는데 일단 뭐 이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쿠팡이 콘텐츠 도움이라고 한국어를 잘 못해요. 여기 옮겨가 보면은 얘가 이렇게 이상한 말을 써놨는데 일단 쿠팡 로고처럼 바꿔볼까요? 얘가 알는지 모르겠네.
전혀 다른 게 나왔죠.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만, 일단 여기서 내가 여기를 눌러서 upload photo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만든 이미지를 여기 올릴 수도 있지만은 귀찮잖아요. 그러면 C와 P를 넣어달라 해봅시다. 자꾸 영어로 말하죠. 챗GPT가 처음에 나왔을 때도 한국어가 잘 안 됐어요. 아시죠? 그러다가 조금 지나니까 이제 한국어도 잘 됐었는데 아마 지금 GPT-4 터보도 조금 지나면은 한국어가 잘 되지 않을까. 또 여기 또 뭐 사과를 또 하죠, 저한테. 뭔 말인지 모르지만은 자, 이럴 때는 config로 가보겠습니다. 이 GPTs를 제가 며칠 만져보니까 이거예요. 예전에 제가 유튜브에는 그걸 안 올렸군요. 어떤 게 있었냐면은 제가 쿠팡 파트너스 글을 쓰기 위해서 만든 프롬프트가 있어요. 자, 이런 제가 쿠팡 파트너스를 하기 위해서 이런 프롬프트를 만들어 놓고 이제 매번 여기에 상품명만 바꿔서 얘한테 줬단 말이에요. 주면은 얘가 여기에 맞게 글을 막 써줬어요. 근데 이 GPTs를 만들어 보니까 이런 프롬프트를 특화시킨 거죠. 이제 매번 이런 거를 쓸 필요가 없이 이런 걸 여기다가 입력을 시켜 놓으면은 여기 instruction이라고 여기 지침이에요. 지침. 여기에다가 이 내용들을 적는 거예요. 적어 놓으면은 만약에 아이폰 15를 팔 거야. 그 내용을 적어. 그러면은 이 지침에 여기 했는 것대로 얘가 답을 줍니다. 이게 GPTs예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내용. 그리고 여기 add action이라고 있습니다. 액션. 액션에 가면은 이건 저는 아직 이것도 한 번도 사용을 하지 못했는데 대략 얘기 들으면은 업무 자동화 툴이 있잖아요. Zapier라는 게 있습니다. 그 Zapier를 연결시켜서 그 OpenAI Dev Day 때도 나왔는데 이제 캘린더에 일정을 적고 마지막에 업무 자동화 툴인 Zapier를 소개하면서 Zapier에 들어가면은 OpenAI에 연결하는 액션들이 많아요. 그걸 여기 연동시켜서 하면은 이제 메일을 보낸다거나 이런 행동들을 하더라고요. 제피어에 원래 있는 기능들이에요. 그게 이제 오픈 AI와 합쳐지면서, 아니 기능을 연동시키는 게 이제 됐다는 거죠. GPTs가 어떤 식으로 어플리케이션화가 되어 가는지 알려주는 것들이었고 아마 그러한 앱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여기 액션은 하지 않고 instruction에만 내용을 넣어줘서 할 거예요. 여기 create에서는 자꾸 영어로 대답을 하니까 여기서 했는 걸 저장을 하면은 configure에 가면은 instruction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여기에 한글로 얘도 그냥 다시 우리가 한글로 바꿔주면은 helper 라고 하고 description에다가 이제 이 부분도 내 혼자 쓸 것 같으면은 여기 save에 only me가 있고요. Only people with a link, 그러니까 이 링크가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public을 하면은 이제 앱스토어 같은 데다가 올라가서 검색을 하겠죠. 누가 검색하면은 이걸 검색하면은 누구나 쓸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앱이고 일단은 only me로 해서 description은 쿠팡 파트너스, 자, 여기 지침에다가 뭘 쓰냐면은 이 내용들 있잖아요. 이런 내용들 요거 그대로 한번 넣어볼까요? 아니면 자, 이거 그대로 넣어도 되고 제가 쿠팡 파트너스 자동화 프로그램을 만들려다가 지금 잠시 다른 걸 한다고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그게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했어야 됐는데 한번 해볼게요. 쿠팡 파트너스 secret key와 access key를 여기 conversation 이 부분은 FAQ 같은 거예요. 자주 묻는 질문 같은 거. 쿠팡 파트너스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 이렇게 적으면 이런 게 나오잖아요. 예. 요걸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내 혼자 쓰려 그러면 이런 거 넣을 필요가 없고요. public으로 공개를 하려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질문할 것 같은 내용들을 여기에 넣으면 되겠죠. 일단 요거는 빼겠습니다. 자, 여기 knowledge라고 upload file 하면은 이 학습을 시켜주는 어떤 파일들이 있으면은 얘한테 주면 좋아요. 일단은 뭐 줄 게 없으니까 비워두고 여기 또 이제 web browsing의 기능과 DALL-E의 기능, code interpreter의 기능이 있는데 일단은 다 체크해요. 얘한테 물어볼 때 뭘 요구하게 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다 체크를 하고 액션은 하지 않고 자, 이러면은 된 거예요. 일단 지워도 되니까 나중에 여기 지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나 혼자만 보기 때문에 only me로 해서 save를 합시다. save를 하면 이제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그냥 한번 물어볼게요. 얘가 뭐라 그러는지. 아이폰 15를 할 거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대답을 할까? 자, 이제 이 부분이 아까 제가 글을 어떻게 써달라고 이제 얘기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지금 HTML로 이렇게 만들고 있죠. head도 놓고, body 안에 h1 태그를 놓고, h2도 놓고, 이렇게 ul 태그, 리스트도 놓고, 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내용이 조금 부실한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워드프레스에 넣어 볼게요. 어떤지, 어떻게 나오는지. 자, 여기서 HTML 누르고 Ctrl V 하면은 미리 보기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우리가 실제 글을 쓰는 것보다는 아주 빠르게 나오죠. 또 나오네. 이거 바꿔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아직 못 바꾸고 있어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미지는 뭐 쿠팡에서 가져오면 되죠. 자, 이 정도고 한 개 더 해볼까요? 난방기를 팔 거야. 제품 몇 가지를 추천해줘. 자, 이렇게. 자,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내가 한 말은 난방기를 팔 거야. 제품 10가지를 추천해줘. 이게 다였죠. 자, 일단 요 컨트롤 C 해놓을게요. 자, 이러면 10가지 모던 온풍기, 컴팩트 전기 히터, 프리미엄 석유난로, 에너지 효율적인 가스난로. 제가 생각했던 그 겨울에 난방기라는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났는데 얘는 그래도 이렇게 10가지를 추천을 해줬어요. 생각지도 못한. 우리가 이렇게 실제로 쿠팡 파트너스를 하면서 이런 키워드들을 찾기는 좀 힘들어요. 그죠? 저는 이거 다 처음 보는 것들인데 이런 거를 찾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다시 edit로 가서 아까 전에 내가 지침을 뭐 이런 걸 했지만은 이게 안 될 줄은 알았어요. 예, 이 기능을 쓰려 그러면은 이 뒷단에서 API 작업을 해줘야 돼요. 쿠팡 파트너스에서 제공하는 API 코드가 있어요. 그걸 넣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 GPTs에서는 그게 안 되죠. 안 되고 그냥 이 부분만 얘는 아니죠. 이 부분만, 이 부분만을 넣어서 저한테 그래도 최대한 글을 써준 것 같아요. 자, 비교를 해보면은 자, 챗GPT 그냥 지금 터보 버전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넣으면은 뭐라고 답을 해줄까요? 자, 근데 뭐 제품은 다른데 별 차이를 못 느끼겠다. 그죠? 그러면 다시 얘로 가서 얘를 한번 바꿔볼게요. 자, 여기서 앞에 이건 다 지울게요. 위에 이 부분은 GPTs가 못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 내가 제품명 혹은 키워드를 입력하면 넌 쿠팡 홈페이지로 이동을. 지금 GPT4 터보 버전과 뭐 별 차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웹 브라우징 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업데이트를 하고 해주면은 얘가 정말 괜찮은 거고, 안 된다 그러면 때려쳐야 됩니다. 자, 두근두근 떨리는데 제품이 그냥 난방기를 볼게요. 난방기 추천해줘. 자, 여기까지만. 자, 뭔가 나왔습니다. 분석 중이죠. 쿠팡 웹사이트로 갔어요. 뭔가 가긴 갔는데, 요 파이썬으로 reviewpro.co.kr 여기 어디야? reviewpro.co 어딘가 들어가서 검색은 하긴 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아까 거기 어디야? reviewpro.co.kr 이거 뭐 안 되죠? 리뷰 프로 이거 왠지 그냥 쿠팡 맞네요. 쿠팡 활동하는 분의 사이트는 이런 게 있군요. 이렇게 만들어서 혹시나 이거 운영자님 보시면 죄송합니다. 제가 보려고 본 건 아니고 GPT가 이 사이트를 방문하더라고요.
자, 실제 이게 쿠팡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대웅 모닝 컨벤션 이트 있네요. 오, 많이 팔렸나 봐요. 상품평을 보면 별 5개가 많네요. 괜찮은 편이고, 또 다음 뭐 신일 프리미엄 컴팩트 키트. 자, 여기 요 따옴표가 이거예요. 리뷰 프로. 아, 또 그분 거네요. GPT가 어떻게 알고 이 리뷰 프로라는 요 사이트를 들어가서 해주네요. 쿠팡을 들어가라 그랬더니 저길 들어갔어요. 자, 그럼 딴 거. 맛있는 과자, 아이들 과자 추천해줘 볼게요. 자, 일단 빙으로 가서 아이들 과자 추천 쿠팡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블로그가 빙에 제일 위에 떴나 봐요. 자, 여기를 보면은 어디로 갔는지 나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블로그인데 사또밥, 썬칩, 새우깡, 사또밥, 썬칩, 새우깡. 자, 분명히 쿠팡 홈페이지로 가라 그랬는데 얘는 빙에서 아이들 과자 쿠팡을 검색해서 제일 위에 나오는 어떤 사이트나 블로그에 들어가서 그 내용을 보고 나한테 얘기를 해주네요. 자, 일단 알겠습니다. 뭐 이 정도까지 보고 아직까지 뭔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우리가 원했던 그 나만의 GPT, 그런 정도가 이게 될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이런 추천을 받고 이제 이 내용이 그거예요. 일단은 여기 리뷰 프로라는 이 사이트에서 아마 추천해 준 거를 얘가 그대로 지금 가지고 왔고, 여기 아이들 과자도 요런 거를 빙에서 검색해서 상단에 나오는 어떤 블로그에 가서 내용을 보고 가지고 왔어요. 이게 뭐 크롤링인지 이건 크롤링도 아니고, 일단 남의 블로그에 가서 보고 왔는 내용을 나한테 알려준다. 그렇게 됐고, 쿠팡 사이트에서 직접 검색을 해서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웹을 빙으로 접속해서 그렇게 알려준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근데 뭐 완벽한 것 같진 않지만은 이런 내가 그냥 혼자 쓸 정도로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나 혼자 막 글을 지어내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글을 한번 찾아보고 이렇게 제품도 추천해 주는 거를 이제 반자동식으로 이렇게 포스팅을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우리는 좀 더 개꿀 빨면서 자동화를 원하잖아요. 일단 제가 더 찾아보겠습니다. 이 기능만 있을 게 아닌 게 분명하니까 더 좀 찾아보고 더 만져보고 한번 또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고맙습니다.